잘 있었니들 이제 나도 인사는 좀 당겨줘 나를 좀 해도 다가와 좀 당겨줘 날 봐 웃고 있어.
여러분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될 거라고 저는.
어, 혜선이가 절반을 털었던 구간 아닙니까? 지금 노란색으로 보이죠?
네. 시스템 전략 자동 매매 시작을 했습니다. 제 컴퓨터에다 띄워놓은 거를 제가 이 탭을 통해서 지금 원격 그 앱으로 지금 일단은 모니터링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. 어, 보시면은 지금 아직까지는 어, 교차 신호에서 지금 진입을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. 그래서 지금 저는 약속이 있어서 이거 뭐 그 하나 어 지금 됐네요. 매도 지금 진입이.
정신 차린 게.
일주일 기준으로 한 삼백만 원?
한 사백만 원 정도 수익 났어요. 내 실제 계좌입니다.
삼천오백팔십팔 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백만 원 정도.
어, 목요일 날 수익 낸 그 금액입니다.
분의 수익으로
투자 수익률은 뭐 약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.
이날 되게 기분 좋으셨겠어요.
아, 너무 좋았죠.
칠백만 원 정도 제가 거두드렸습니다.
제 개인으로 봐서는 정말로 그 천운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까지 제가 계속 수익입니다. 어, 오늘까지 해서 아까 잠시 보니까 한 사백이십만 원 정도인가?
네, 백 퍼센트죠. 그 손실 난 게 없으니까 회원들 안심시키 가면서 따뜻거리 가면서 실패가 한 번도 없었어요. 거의 실패가 없었고 거의 다 수익을 정리를 롱포를 한 두세 번 했는데 <laughs> 다 수익을 냈죠.
대표님 그 해가지고 중기적으로 구해준 그거에서는 거의 다 수익이 뭐 한, 뭐 한 천 몇백 배 정도까지.
말 그대로 대표님 말씀대로 했다면 큰 수익이 났을 텐데 지금이라도 들어와서 다행이고, 다음부터는 이 대표님 말을 잘 따라야겠다는 생각입니다. 황금로봇 파이팅!
부자 성공!
황금로봇 파이팅! 부자 성공!
부자 성공!
파이팅!
황금로봇 파이팅! 부자 성공!